안녕하세요, 셰이브입니다. 얼마 전에 반다이 패스에서 새 금제가 떴었죠? 사람들이 참 금제를 많이 기다려왔는데 이번에는 반다이에서 파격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예상 범위 내의 카드도 있었지만 예상 밖의 카드들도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한글판 유저분들도 많이 봤을 카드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는지라 한번 금제 리뷰하는 차원에서 영상 만들어봤습니다. 금지 카드부터 시작할게요. 2탄 매튜입니다. 디지카 두 번째 금지 카드죠? 보통 제한까지만 보내는 디지카에서도 되게 이례적인 경우인데 왜 갔는지 한번 봅시다. 설명을 보면 18탄 더스크몬과 베르그몬이 나와 있는데 사실상 얘들이 매튜를 보낸 주범이에요. 매튜를 무한정 돌려쓸 수 있게 하는 것으로 trash에서 원하는 자원을 그때그때 회수하는 게 가능하다 보니 여러모로 말이 많았습니다. 그럼 매튜를 어떻게 쓰느냐? 이 18탄 더스크몬이 테이머 위에서 3코스트로 진화합니다. 매튜의 보정 수치와 같죠? 그 후 어택하면서 자신 디지몬 또는 tamer 한 장을 trash의 하이브리드체로 진화 코스트 마이너스 1 해서 진화하는데 이 베르그몬이 더스크몬에서 1코스트로 진화합니다. 그러면 사실상 0코스트 진화죠? 그 후 어택 종료 시 베르그몬이 4레벨 이하 자신 디지몬을 소멸시키면서 상대의 필드를 지우는데 여기서 자기 자신도 4레벨이에요. 이걸로 자괴하면서 더스크몬 진화온 효과로 다시 trash의 매튜 등장, 그리고 매튜는 더스크몬 회수. 그냥 계속해서 루프 마냥 쓸 수 있는 거예요. 굳이 더스크몬까지 들고 올 필요도 없습니다. 그때그때 필요한 자색 카드들을 들고 와서 쓰면은 더 좋으니까. 그래서 자하브가 강세인 지금 아무래도 매튜 제재를 먹이지 않겠냐 했는데 반다이 측에서는 제한도 부족하다 싶었는지 바로 금지를 먹였습니다. 사실 그들이 말마따나 매튜 한 장만 있어도 충분히 돌아가는 루프니깐요. 일리가 있는 거죠. 다음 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제한 카드입니다. 쟁레이드도 자하브가 보내긴 했는데 얘는 절광충이랑 묶어서 설명할게요. 둘의 사용 방식이나 목적은 차이가 있지만 이거 하나는 거의 확실해졌습니다. 반다이가 메모리를 버는 0코어 옵션을 쳐내겠다는 걸요. 저번 구금 때 해머 스파크를 보낸 것까지 감안하면 게임 초창기에 나온 0코어 메모리 옵션들의 가치가 이 시간이 지나면서 value가 너무 높아져 버렸습니다. demerit나 조건 같은 것도 크게 문제가 안 되거나 오히려 이득으로 작용하기도 하니깐요. 그래서 이 카드들을 보내는 것 같은데 같은 맥락에서 갈 카드가 아직 하나 남아있죠? 적색의 그래비티 프레스. 얘도 적하브 마냥 어차피 그 턴에 끝내버리면은 메모리 더 안 주는데 같은 마인드로 쓰는 덱이 티어권에 많이 보인다면은 바로 제재 먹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음! 17탄 펜리루가몬입니다. 한글판 유저분들에게는 조금 생소할 수 있어요. 첫 번째 펜리루가몬이 나온 지 얼마 안 됐다 보니 또 나와? 싶으실 텐데 얘는 펜리루가몬 타케미카스시라는 조그레스 파츠입니다. 이 덱도 진짜 악랄했어요. 17탄 펜리루가몬의 효과가 진화시 진화원에 나가스미 에이지가 있다면 trash에서 카즈치몬을 등장시키는데 타케미의 효과가 trash에 있을 때 펄스몬이 기술된 6레벨이 등장하면 필드 디지몬 두 체로 조그레스하는 효과거든요. 여기까지는 그래도 뭐 있을 법한 기믹입니다. 문제는 이 타케미의 진화시 효과입니다. 진화시 턴 종료까지 상대 디지몬 한 체의 DP-16,000, 그리고 조그레스 했다면 메모리를 상대 측의 3으로 변경, 그 후 진화원에 tamer가 있다면 메모리 플러스 1, 리커버리 플러스 1, 2025년 3월 녹화일 기준 전후무후한 메모리 변경 효과를 들고 나왔습니다. 에이, 상대쪽 3이잖아요. 이걸 어디다 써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14탄 펜리루가몬 효과 다들 아시죠? 턴 종료 조건 바꿔버리는 거. 그거 17탄 펜리루가몬 진화원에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메모리를 많이 쓴다 해도 조그레스 하는 순간 턴 유지예요. 여기에 14탄 바우몬의 연속 진화까지 합쳐지니 심하면 2턴 만에 타케미가 올라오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메모리 신경 쓸 필요 없이 파츠만 있으면 그만이니깐요. 게다가 타케미는 턴제 없는 어택 시 상대 CQ를 파기하는 효과도 있었기에 사실상 이 덱 말고는 원슈deck을 할 이유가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런 연유로 제재를 먹을 것은 다들 예상했는데 보통 14탄 바우몬 보낼 거라 생각했거든요. 얘가 타케미 나오는 속도를 올리는 주범이니까. 근데 메인 파츠인 펜리루가몬을 보내버리면서 사실상 못쓰는 덱으로 만들었습니다. 극단적이었지만 워낙 불쾌한 기믹이었다 보니 20탄에서 다른 타케미 카즈치 에이스를 내준 건 기존의 덱을 없애버리기 위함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다음 프로모 아그니몬 그리고 볼프몬입니다. 에인션트 발사대들이죠. 이 둘을 보낸 건 17탄에 새로 나온 에인션트 그레이몬과 가루몬입니다. 둘 다 효과가 너무 좋게 나왔어요. 특히 promo의 demerit랍시고 달려있는 턴 종료 시 소멸은 17탄 에인션트들의 소멸 시 자원 회수와 맞물려 돌아가면서 미친 성능을 냈습니다. 사실 이 당시에 새 에인션트들이랑 같이 쓰랍시고 새 하이브리드 체들을 내주긴 했는데 걔들 쓰는 것보다 promo가 훨씬 더 성능이 좋았어요. 특히 아그니몬 같은 경우는 적조류 덱에 팔려나가면서 에인션트 그레이몬이랑 같이 용병으로 뛰기도 했고요. 웃긴 건 설명에 이 두 promo로 인해 카이젤이나 매그너 가루 같은 새 6레벨 하이브리드 체들을 안 쓰게 되다, 그래서 보냈다 라고 적혀있는데 그렇게 적을 거면 카이젤이랑 매그너를 그 성능으로 내면 안 됐지. 다음! 11탄 미라주 가오가몬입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어요. 저도 미라주 덱을 쓰는 입장이지만 이건 시대를 앞서 나간 버그 카드가 맞습니다. 물론 현 1판 환경에서는 미라주 덱의 성적이 많이 떨어졌지만 이 카드만은 달라요. 얘 혼자서도 성능이 충분히 나오는 하나의 완성된 카드이기 때문에 다른 청deck들도 범용으로 쓰기 좋았거든요. 특히 잘 쓰던 게 은하deck. 그래도 슈퍼 레어라서 안 가겠거니 하면서 다들 16탄 가오가몬이 가지 않을까 추측했습니다. 15탄 둥실몬 제한 이후로 죽었던 미라주를 다시 살려낸 게 얘거든요. 은하 쪽 카드로 나왔다 보니 은하에서도 용병으로 미라주를 잘 굴려먹을 수 있게 만든 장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16 가오가몬이 가지 않을까 했는데 미라주를 보내면서 미라주 덱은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은하는 어떻게 됐냐고요? 이번 월챔 우승자가 은하deck을 사용했었는데 이덱리 미라주 한 장밖에 안 넣었습니다. 분명 가야 할 카드가 맞긴 한데 정작 우승 덱리에 한 장만 있는 거 보니까 미라주 유저로서는 좀 씁쓸해지는 게 없지 않아 있네요. 다음! 스트럭처 스틱몬입니다. top tier인 청독 조그레스 제재죠. 얘는 금제 공개 당시 여러모로 말이 많았습니다. 다들 예상하던 16탄 사내정우나 12탄 XV몬이 아니었거든요. 남들은 에이스 날아가서 장례식인데 1tier인 청록저우는 갑자기 스틱몬이라니. 하지만 뜯어보면 이 스틱몬 제재도 충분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 녀석이 끌어올려주는 템포가 또 남달랐기 때문이죠. 다른 스틱몬들은 진화원에 쓸모도 없는 관통을 달고 있고 등장 코스트도 비싼 와중에 스트럭처 스틱몬은 3코 등장, 어택 시 드로우가 있으니 조그레스 1호기가 올라간 뒤에도 다음을 위한 후속을 패로 들고 오기 용이했습니다. 사실 XV몬 같은 경우 메모리는 아쉽지만 jamming 진화원은 EX1의 XV몬으로 대체가 가능했고 사내정우 같은 경우는 다른 덱들과 마찬가지로 덱을 죽이는 금제다 보니 어떻게 보면 스트럭처 스틱몬이 금제로서 제일 적절하지 않았나 싶네요. 마지막으로 쿠자몬입니다.
얘도 루프 때문에 갔어요. 3판과 달리 1판에서는 범용 디지몬으로 진화할 수 있는 옵션 카드들이 많다 보니 도사몬 에이스와 조합하여 한 턴에 여러 번 진화 옵션을 사용하면서 루인 모드를 빠르게 올려버리는 타워루프로 활용됐기 때문이죠. 아무래도 에이스 카드들에게 등장 시 효과가 있는 게 걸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초반에 빠르게 콤보를 완성시키면 게임을 닫는 것도 가능했기 때문에 쿠즈아몬을 자르는 식으로 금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종제한이 하나 추가됐는데요. 그동안 1판에서 악명을 떨쳐왔던 마도쇼토가 드디어 갔습니다. 카자마 쇼토 한 장만 깔리면 매턴 완전 내성의 15,000 블로커를 만들어내는 마도쇼토 콤보는 이걸 넘지 못하는 덱들을 전부 환경권 밖으로 걷어차버리는 역할이었습니다. 사실 웬만한 덱들도 이걸 뚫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콤보가 완성될 시의 파워에 비해서 터무니없이 낮은 완성 난이도, 그것으로 인해 두 번째 종제한에 오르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최신 10차 금제를 알아봤습니다. 특히나 매튜가 금지를 맞은 만큼 환경에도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자하브는 물론 다른 자색 덱들도 충분히 쓰는 카드다 보니 더욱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금제 리뷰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은 15탄 환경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